짠!
아,
자, 오늘도 맛있게 먹고 내일도 힘내야지.
저 과장.
됐어, 됐어, 들어가. 자, 이모 여기 고기 5인분에 소주 하나 주세요. 부산은 대선이지. 응? 한잔해. 자, 쭉쭉 받으세요. 자, 최사원도. 아우, 요즘 좋아. 화이팅!
화이팅!
아유, 좋아. 아, 초콜릿.
어? 대리님 여기 계셨네요. 과장님도.
김사원. 아버님은 괜찮으시고?
아, 네. 아버지가 괜찮으시다고 하시길래 친구들이랑 같이 술 한잔하러 왔습니다.
아, 다행이다. 그래. 친구들하고 재밌게 놀고 내일 보죠.
근데 저도 여기 앉아도 될까요?
그러면 그럼 우리 김사원도 우리 팀원인데 앉아요, 앉아, 앉아.
아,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김사원도 왔는데 짠 한잔 할까요?
아, 그럴까? 좋지, 좋지, 좋지.
네, 좋죠.
한잔해.
에이, 누가 요즘 꼰대처럼 건배를 합니까? 그냥 마시죠.
그래도 우리 한 팀이 이렇게 처음으로 모였는데 한 잔 정도는 그래 짠해도 되지 않나?
그래, 김사원.
아니, 내가 짠을 하든 술을 마시든 이건 그냥 제 의견이고 제 생각이에요. 강요하지 마시죠. 솔직히 우리 돈 받은 만큼만 일합시다. 네? 다들 돈 받은 만큼만 일하면 되지 왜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아, 나요. 솔직히 말해서 회사에서 저한테 200만 원을 주면 전 200만 원어치의 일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다들 왜 300만 원, 400만 원 이상의 일을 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과장님은 왜 이 회식에 끼어드시는 거예요? 카드만 주고 그냥 집에 가면 되지.
김사원 취했다. 일어나서 가자.
아, 나요. 안 취했어요. 제가 보기에는요, 다 멍청해요. 에? 회사가 우리 미래를 책임져 줄 것 같아요? 아니요. 우린 그냥 다 남남이에요, 남남. 왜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하나하나를 회사에 투자하냐고요. 저는요, 돈 받은 만큼만 일할 거고요. 이 회식도 일의 연장선이니까 절대 참여 안 할 거고요. 그 뭐, 야근? 와, 단어부터 진짜 킹받네. 꿈 깨라 그래요. 노동청에 다 신고할 거야. 뭐? 뭐? 왜? 내 말이 틀렸어? 맞잖아. 내가 열심히 일하면 뭐해? 어? 회사가 돈 다 가져가는데? 그리고 9시에 출근이면 9시에 딱 출근을 해야지. 왜 다들 8시 반까지 출근을 하냐고요. 이게 한 달이 되면요, 10시간이에요, 10시간. 그럼 나한테 10시간치 시급 줄 거야? 아니잖아. 그리고 누군 담배 피러 가고 누군 안 피고.
나만 억울한 거 아니야? 어? 왜? 왜 아무도 억울해하지 않은 거야? 출근 카드 찍어라, 점심에 카페 가지 마라, 그리고 어디 가면 어디 간다고 얘기를 해라. 왜 우리한테 자유를 안 주는 거냐고요?
그래서
야, 너도 얘기해봐. 어? 너네 집 졸라 잘 산다며. 근데 왜 이런 조그만한 회사에 너의 청춘을 다 바치냐?
여기야. 여기 SM 컴퍼니가 우리 아버지 회사라고. 난 경영자 코스로 실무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 그래서 여기 들어온 거야. 근데 여기 와서 좋고 한데 솔직히 나 너 때문에 쪽팔려서 동기라고 말을 못하겠어. 어느 회사가 너 같은 마인드를 좋아할까? 너가 받는 만큼만 일하면 된다고? 그게 아니야. 네가 받는 월급, 4대 보험, 퇴직금, 식비, 그리고 너 케어해주는 팀원들의 인건비, 여기 있는 회식비부터 전부 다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거야. 너가 200을 벌면은 최소한 400 이상은 하려고 해야지 회사가 돌아가는 거라고. 그리고 인스타에 또 이상한 거 올렸더라. 뭐 꼰대들이 9시 출근했다고 막 뭐라 했다며. 근데 너 9시 회의인 건 왜 얘기 안 하냐? 9시에 회의면 적어도 10분 전까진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생각을 좀 해봐. 너가 문제인지 회사가 문제인지 팀원들이 문제인지.
아니, 나는 그렇게 말할...
뭐 더 할 말 더 있어?
저 갑자기 급한 일이 생각나가지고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니, 야, 김사원.
<laughs> 알아서 계산해.
아, 최성원. 아, 그 최선이 진짜 사장님 아들이야?
아니요.
아니야? 그럼 뭐야?
그냥 짜증나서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저희 부모님 해외에 계세요.
아니, 그럼 여태까지 했던 이 모든 게 다.
야, 우리 최사원 아주 멋있어. 자, 이거 한 입 해. 자, 아.
감사합니다.
야, 아주 내가 속이 다 시원하더라.
내일 한번 어떻게 나오나 지켜보시죠.
그래요. 뭐 그건 그렇고. 자, 오늘 법카 말고 개카로 할 테니까 마음껏 마셔. 아, 자, 짠.
아, 감사합니다.
아, 좋다. 아, 기분 좋고. 뭐 먹고 싶어? 다 시켜봐.
시작해보겠습니다. 해라 그래요. 노동청에 다 신고할 거야.
와리 시끄럽노? 아, 조용해라.
뭐?
뭐?
뭘 봐, 이씨.
컷, 컷. 너무 과해.
부산하면 부산이지. 자, 야, 월급 10,000원밖에 안 되지만 그냥 시켜. <laughs>
간단하게 그냥 일단 있는 거부터 드시죠.
아, 뭐가 없잖아. 감독님 뭐 하시는 거 안 주고 이거. <laughs>
갖고 왔습니다.